안녕하세요. 압구정 부장들 양부장,
노부장입니다.
지난해 11호 대책이라는 강력한 규제에도 불구하고 서울 강남권을 비롯한 수도권 집값은 좀처럼 잡히지 않고 거래량만 줄어드는 기현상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특히 올해 초 부동산 시장의 최대 화두는 역시 세금입니다. 당장 5월 9일이면 다주택자 양도세 중과 유예가 종료되는데, 지난 1월 23일 이재명 대통령이 SNS를 통해 유예 연장을 전혀 고려하지 않고 있다고 못을 박으면서 시장이 큰 충격에 빠졌습니다.
세금 폭탄이 현실화되고 1주택자 장기보유 특별공제에 대해서도 제도 개편을 시사하면서 전방위적인 세제 강화가 불가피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부동산 세무의 명쾌한 해법을 제시해 주실 한백 세무법인의 서성혁 대표 세무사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세무사님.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세무사님.
안녕하세요. 서성혁 세무사입니다.
네, 연초에 부가세 신고 때문에 많이 바쁘셨을 텐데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수준 높은 부동산 전문 유튜브에서 초대해 주셔서 제가 영광입니다.
세무사님께서도 뉴스를 접하셨겠지만 양도세 중과 시행에 대한 정부의 강력한 메시지가 나오면서 당장 다주택자들은 발등에 불이 떨어졌습니다. 이 점에 대해서 세무사님 전반적으로 어떤 느낌을 받으셨는지요?
저도 정부의 강력한 입장에 조금 놀랐습니다. 지금은 다주택자분들이 당황하기보다는 냉정하게 세무 전문가 상담을 통해 퇴로를 모색해야 될 골든타임입니다. 생각합시다.
네, 세무사님, 지난해 11호 대책에서 서울 전역과 경기도 12개 지역이 조정 대상 지역으로 묶였는데요. 우선 조정 대상 지역에서 주택을 구입할 때 가장 주의해야 할 세금부터 말씀 좀 부탁드립니다.
주택 구입 시 크게 세 가지 측면을 고려하셔야 합니다. 첫째, 취득 시 부담하게 되는 취득세. 둘째, 그 주택을 양도하는 경우 양도소득세. 셋째, 보유 시 부담하게 되는 재산세와 종합부동산세입니다. 먼저 취득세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내가 낼 취득세가 1%일까 12%일까? 이때 중요한 것은 개인이 아니라 세대를 기준으로 주택수를 계산하는데 주의하셔야 합니다. 동일 세대를 구성하느냐, 독립세대로 인정받을 수 있느냐를 정확히 인지하셔야 합니다. 예를 들어 30세 미만 자녀가 주택을 취득하게 되면 주소지가 다른 곳에 있다고 해서 1주택으로 보면 절대 안 됩니다. 즉 2주택자 취득이 된다는 것이죠. 단 30세 미만이더라도 중위소득 40% 이상에 해당되고 독립적으로 생활이 가능하다면 1주택 취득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다주택자와 법인주택 중과세율을 계산할 때 주택수는 전국적으로 공시가액 1억 이하 주택과 지방저가주택, 즉 서울, 경기, 인천 내 2억 이하 주택은 25년 1월 2일 이후 취득분에 해당됩니다. 주택수에서도 제외되고 해당 주택 취득 시에도 중과세율이 적용되지 않습니다. 과거 비조정지역에서는 2주택까지 일반 세율 1에서 3%였지만 지금은 조정 대상 지역에서 2주택, 비조정 대상 지역이면 3주택을 사면 8%, 조정 대상 지역에서 3주택, 비조정 대상 지역에서는 4주택부터는 12%의 중과세율이 적용됩니다. 다만 일시적 1세대 2주택에 해당한다면 예외적으로 1에서 3%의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조정 대상 지역, 서울 전 지역과 경기도 12개 지역을 말하는데요. 토지거래 허가구역은 대출 규제와 실거주 요건까지 같이 보셔야 합니다. 특히 일정 금액 이상 거래는 자금 조달 계획서, 규제지역이라면 토지거래 허가구역과 조정 대상 지역을 뜻합니다. 규제지역의 모든 주택과 비규제지역의 공시가액 6억 초과 주택은 증빙자료 제출이 의무화되어 있으니 자금 출처 증빙 등에 유념하셔야 합니다.
네, 조정 대상 지역에서는 세대를 기준으로 2주택부터 취득세 중과세율이 적용되는군요. 다주택자로부터 증여로 취득하는 경우에는 어떻게 되나요, 세무사님?
네, 다주택자가 조정 대상 지역에 있는 공시가격 3억 원 이상인 주택 증여 시 12% 중과세율이 적용됩니다. 증여 시 중과세율은 조정 대상 지역과 공시가격 3억 이상이 동시에 충족되어야 한다는 것, 이 두 가지를 꼭, 꼭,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주택을 증여할 경우 증여세 이외에 취득세까지 상당한 부담이 발생합니다. 단 증여일 현재 증여자가 1세대 1주택자인 경우 배우자나 직계존비속에게 주택을 증여할 때는 수증자가 주택을 몇 채나 소유하고 있는지 불문하고 1에서 3% 세율이 적용됩니다. 이 경우 증여자 주택수에는 유상취득 시 중과 제외된 주택도 포함됨을 유의하시고 2020년 8월 11일 이전에 취득한 조합원 입주권, 주택 분양권, 오피스텔 많은 주택수에서 제외됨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세무사님. 취득세도 무섭지만 갖고만 있어도 내야 하는 보유세 부담도 만만치 않을 것 같은데요.
종부세와 재산세는 원래 또 어떨 것 같습니까?
네, 작년에 서울 수도권 집값이 많이 뛰었기 때문에 공시가격이 확정되어야 알겠지만 작년 대비 최소 두세 배는 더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규제지역 여부와 상관없이 주택수에 따라 세율이 달라지며 향후에 공시가액 및 공정시장가액 비율이 상향 조정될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부담이 상당할 겁니다. 다주택자라면 중과 유예가 종료되는 5월 9일 이전에 매각이나 증여를 결정하셔야 하고 1주택자라 하더라도 과세 기준일인 6월 1일 전에 결단을 내리는 것이 절세의 핵심입니다. 다만 지방선거가 6월이라서 6월 이후에 종부세가 개정된다면 2027년에 적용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다주택자분들은 고심이 많을 것 같습니다. 오르는 보유세를 내고 버티느냐, 5월 9일 이전에 팔아서 양도세 중과를 면할 것이냐, 결정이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오늘의 핵심 주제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세무사님, 다주택자 양도세 중과 제도는 어떠한 제도인지 간략하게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한마디로 2주택 이상인 자가 조정 대상 지역 내 주택을 양도하면 양도세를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많이 낸다는 뜻입니다. 다주택자 양도세 중과 여부를 판단할 때 가장 먼저 확인해야 할 것은 매도할 주택이 조정 대상 지역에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다주택자라도 조정 대상 지역이 아닌 지역의 주택을 팔 때는 중과되지 않습니다. 물론 조정 대상 지역 판단은 양도일, 즉 잔금일 기준입니다. 조정 대상 지역은 2025년 10월 16일에 다시 확대 지정됐으며 현재 서울 전역과 경기대 12개 지역이 여기에 해당됩니다. 그리고 정책적 판단에 의해 예외적으로 다주택자 양도세 중과 배제를 해주는 주택이 있는데, 즉 지방 저가주택, 소형 신축주택, 상속주택, 장기 임대 사업용 주택 등도 존재하기 때문에 다주택자분들은 세무 전문가와의 상담을 통해 해당 여부를 확인해야 할 것입니다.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은 이 주택들은 중과에서 배제될 뿐 다른 주택을 팔 때 1세대 1주택 비과세 판단 시 주택수에는 포함될 수 있다는 겁니다.
다주택자 중과에서 배제되는 예외주택도 있군요. 그러면 양도세 중과가 적용되면 구체적으로 세금이 얼마나 늘어나는지 말씀 좀 해주실까요?
네, 일반 세율이 6에서 45%인데 중과되면 2주택자는 20%포인트, 3주택 이상은 30%포인트가 가산됩니다. 여기에 지방소득세까지 더하면 최고세율이 무려 82.5%에 달하죠. 사실상 수익의 대부분을 세금으로 내는 징벌적 수준입니다. 게다가 최대 양도차익의 30%까지 혜택이 있는 장기보유 특별공제도 못 받습니다. 현재는 소득세법 시행령에 따라 올해 5월 9일까지만 한시적으로 이 중과세를 면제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